네, 이 에바항공의 비즈니스석을 타고 대만으로 출발! 엄마, 아빠, 저쪽 오빠. 잘 다녀옵시다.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laughs>
우리 대만 지금 두 번째 여행은 즐겁게 행복하게.
네.
My family.
My family.
드시는 음식 조심하셔야 되거든요.
오, 박물관에 도착을 했습니다.
대만이 습도가 높고 온도차가 너무 왔다 갔다 해서 음식이 쉽게 상하죠. 절대로 어디 가시면 시식 내놓은 거 드시지 마시고.
이제 구경을 하러 가볼까요?
어떻게 해서 유물이 없고 어떻게 해서 유물이 생겼는지
여기는 국립고궁박물관. 일행들하고 같이 가이드 설명을 듣고 있어요. 오빠는 검색. 옥을 한번 만져보세요.
중국 사람들이 옥을 많이 쓰는 거 알거든요. 그래서 이게
옥을 한번 만져보세요. 저거는 만져도 되는 옥이래요. 종류가 엄청 많아.
이것이 다 오.
이게 천백억이야, 천백억.
이것이 천백억이래.
어? 천백억, 천백억. 레드카펫을 밟고 있는 중이라고. 레드카펫을 밟고 있는 중이에요. 레드카펫을 밟고
때 물고기가 나온다든지 또는 기린이나 봉황 이런 것들이 나오면 재물과 그다음에 출세 뭐 이런 의미가 있어요. 네 가지 동물이 합쳐져 있는데요. 옥으로 만들어진 역사. 얘는 언제 다시 실물이 나올지 기계같이 중국 사람은 손기술 스물네 개까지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국 사람 그러면 이 화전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무조건 깡입니다.
저게 황제가 썼던 효자손. 옥으로 되어 있대요. 실제 긁는. 와, 노리개. 가이드님이 열심히 설명을 해주고 열심히 우리 가족은 들어요. 오빠가 멋있나봐요. 막 여기저기 찍고 난리 났어요. 멋있습니까? <laughs> 너무 좋아요. 아빠는 저기서 쉬고 있네요. 좋아요.
공주! 공주!
오늘 날씨 짱 좋아.
그러게 이월 이일인데 아, 날씨 진짜 좋다. 여행하기 딱 좋다. 그치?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딱 좋아. 우리 공주 딱 좋아. 사랑해요. 예쁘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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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니?
걸어와요?
걸어가고 있는데 말을 안 들어, 말을.
왜? 네. 말을 안 들어요? 서로가 말을 안 듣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러고 보니까 서로가 말을 안 들었네.
서로가 말을 안 듣는데?
어?
서로가 말을 안 들어.
아우.
<laughs>
아우.
엄마랑 오빠가 기념품 샵을 관람하고 있어요. 엄마 뭐 읽어? 뭐 읽어?
아니, 여기 박물관에 반해서 이런 책자들이 쫙 있네.
뭐야? 여기는 국립고궁박물관.
이 년 전에 왔던 이곳이야.
대만, 대만.
추억을 다시 되살려보면서 관람하고 있어요.
우리가 지금 가는 곳 백일타워. 백일타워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밥 먹으러 가요. 우와, 백일타워. 우리 가족 대만 최고의 딤섬 레스토랑에 와서 기다리고 있어요.
여행 다니면서 이렇게 한 이십 분 기다리기는 처음이네.
<laughs> 음악에서 직접 만드네. 우리의 딤섬은 여기에서 제작됩니다. 와우. 맛있겠다.
어, 이거 나오지 진짜. 예쁜 공주 만나게 냠냠해.
네.
어?
맛있겠다. 만두.
아우, 우리 예쁜이 오빠 챙겨주고.
나도 먹고.
어, 먹어 냠냠.
엄마도 맛있게 먹고. 아빠도 맛있게 먹고.
어, 그래. 아빠 봐라, 아빠.
아빠 이미 먹느라 바빠.
그러니까 아빠 봐봐. 오, 우리 공주 입 좀 봐. 터진다, 터져, 터져, 터져. 오, 터진다, 터져, 터져.
계란밥이에요. 엄마가 좋아하는 계란밥 느끼해요.
느끼, 느끼, 느끼 밥.
그래도 맛. 엄마가 좋아하는 계란밥이요. 맛있게 됐어. 이게 에그스프. 타이페이 백일타워. 고고 고고싱.
오, 타이페이 백일 타워. 세계에서 가장 빠른 타워. 벌써 도착했어. 우와, 도착했다. 아빠 소감이 어떠세요?
어?
소감이 어떠세요?
정상에 올라온 느낌인데?
정상에 올라온 느낌이에요?
어.
와, 여기 봐봐, 밑에 보여? 여기 봐봐.
야, 지은이가 지은이가 창마다 다 있어.
떨어진다. 안녕. 와, 여기 위에도 봐봐. 대박. 우리는 지금 여기 백팔십구 층에서 지금 뭐야? 뭐야? 어디가 앞이야?
그래, 중국에 그 유튜브 보면 약한 사람은 저기.
와, 진짜 멋있다.
그래갖고 옛날에 우리 그 호텔이 저... 차가 별로 없지?
차가 별로 없어?
여기 봐봐, 차가 별로 없잖아.
차가 별로 없대. 와, 다음에 또 보자. 타이페이.
이것이 무엇인지 아나? 우리 예쁜이? 아나 모르나? 이것이 바람을 막아주는 거래. 그래서 이것이 움직여야만이 이 건물이 흔들리지가 않는다네. 알았어? 오늘의 자연 공부 끝!
아빠, 엄마, 오빠는 백일타워의 관람을 모두 마쳤습니다. 백일타워! 오!
여기야, 바로 여기, 여기. 여기가 여기야.
여기에요?
네. 장시작. 장개석. 경희는 지금 장개석의 일화가 담겨져 있는 저곳에 관람하러 가는 중이에요. 공주 너도 갈 생각해.
<laughs> 아빠는 이미 가고 있다. 오빠는 여기 있고.
공주 공주 빨리빨리. 중국에서 장개석이 나와서 이 대만을 만드는 거야.
엄마가 오빠한테 역사를 설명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나라에서는
대만을 만드는 거야.
칠만 오천 평이에요.
오빠는 설명을 듣고 있고 엄마는 열심히 설명하고 있어.
칠만 오천 평을 이 많은 걸 장개석을 위해서 만들었.
아빠를 찾아라. 아빠 저기 있다. 빨간색. 아빠. 와우.
저기에서 왔어요, 우리. 엄마랑 오빠 진짜 잘 올라간다. 아, 힘들어. 난 뭔가 벌써 숨이 차요.
진짜 많아. 이렇게 많아. 삥 둘러져 있어, 사방이. 우리 그래도 우리 공주는 보인다, 여기.
나 보여?
어, 보여, 보여, 보여. 예쁜이는 보이네. 예쁜 공주와 아빠가 내려가고 있어요. 이기는 사람 내가 집 한 채 줄게. 이기는 사람 땅 만평 줄게. 어, 이제 나중에 다 공주 거야. 무엇인지 아는가?
방금 보고 온 거를 따라하는 건가요?
내가 이 년 전에 바로 이 자리에서 했던 모습이에요.
절도! <laughs> 절도 있게! 하나, 둘! <laughs> 엄마는 뭐가 제일 신나나? 훠궈를 먹으러 갑니다.
우리 예쁜이, 우리 멋쟁이 아들. 거기서 뭐 하고 있어? 어? 뭐 하고 있는데 거기 앉아 있어?
너무 낭만적이야.
너의 표현이 정말 딱이야.
와, 진짜 너무 멋있어.
우리는 지금 어디 가는 중이지?
훠궈 먹으러, 나 훠궈 먹으러 간다.
빨리빨리 가, 빨리빨리 가. 뒤 쫓아갈 거야.
우리는 이 훠궈를 먹을 거예요. 빨리 자리에 앉읍시다. 와, 맛있겠다.
엄마 아직 엄마는 끓지도 않았는데 엄마는.
엄마가 빨리 먹고 싶은가 보다.
요리는 내 맘이야, 내 맘.
<laughs>
응? 요리는 요- 내 맘이지. 이거 시키는 거
맞아.
이것을 이렇게 놓는 거야. 샤브샤브로. 샤브샤브. 개인당 그릇이야.
많이 드세요.
이건 아빠 드세요.
드세요. 오빠도 맛있게 드세요. 오빠가 메뉴를 열심히 넣고 있어요. 고기가 벌써 익었네.
엄마 어딨는데 갖다.
맛있겠다.
아니, 엄마 할 거야.
오, 맛있겠다.
내 한 입에 다 들어가니까.
와, 나도 내 거 해야지. 보글보글 보글 보글 보글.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다.
미소, 미소가 그냥.
저 보글보글보글보글 연기 연기 연기. 지글지글지글지글 보글보글. 맛있어요.
여기서 저녁 식사를 했어요. 여기가 바로 오! 맛있었나요?
맛있었어요.
짱짱! 예쁘니? 빨리 고고 하자. 고고고고.
우리가 묵을 호텔 샹그리라 호텔입니다. 고고싱. 와, 냄새 좋다. 오, 방이 엄청 좋은데요? 오, 대박. 우와, 이것도 있네. 와, 따라라라라라 샤워실도 있고. 와, 진짜 좋아. 와, 대박. 와. 와, 여기는 엄마랑 아빠 방이에요. 오, 되게 좋은데? 오. 와, 우리 방이랑 구조는 틀린데, 오, 되게 좋다. 드디어 타이페이에서 첫날 묵을 샹그리라파 이스턴 프라자 호텔에 들어왔습니다.
어, 너무 좋다.
우리 엄마는 너무 좋아를 연발하며
너무 좋아. 아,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음. 호텔 이렇게 넓고 부티가 나네, 부티.
얘가 최고급 호텔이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말이야. 아우, 너무 좋다.